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품격 코인 분석 채널 코인스터디입니다. 저희는 스터디 채널이라서 텔레그램 단톡방, 리딩방, 종목 추천, 문자 이런 거는 안 하니까요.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채널로 가주시고요. 그리고 새로 멤버십 가입해주신 빠삐용 칠님, 저희 스터디원이 되셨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어, 앞으로 승승장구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은 보너스 드리는 게 있거든요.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제가 보너스 드리니까 그 내용들 커뮤니티 글 가서 확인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정보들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건, 오늘 분석할 거는 이제 비트코인 분석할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 반-, 분석이 지난번에 반응이 좀 괜찮아서 계속 연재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추가적인 분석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은 크게 보면은 지난 관점 먼저 말씀을 드리면 긴 프레임에서 뭐 여기 상승한 이후에 되돌림이 나왔고 저점에서부터 보면요. 여기 상승하고 나서 되돌림이 나왔다. 그리고 이 상승의 되돌림이 나오는데 이게 요 상승의 되돌림인지 아니면 요 전체 상승의 되돌림인지 이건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다. 근데 뭐 단기 트레이딩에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죠. 아무튼 추세 상승에 있다라는 것만 인지하면 되고, 자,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네 시간 봉으로 봐서 시나리오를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이게 이제 더블유엑스와이 혹은 에이비씨로 이 파동이, 하락 파동이 여기서 끝나고 이제 임펄스 파동 혹은 뭐 상승 파동이 이제 이어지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추세를 그대로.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아니다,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이 두 번째 조정 파동이 나오고 여기에 대한 조정이 나왔으니까 또 하락이 이어질 거다, 이렇게 해서 채널 안에서 움직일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였어요. 그래서 두 가지 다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근데 이제 기, 이 기, 기간이 길어지고 가격이 요 채널 안에서 움직이면서 시간이 좀 길어지고 이렇게 늘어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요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이번 시나, 이번 시나리오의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점은 참고하시고요. 단기간 안에 만약에 요걸 뚫어내서 들어 올리면 그럼 자연스럽게 요건 폐기되고 요게 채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매매를 요구에 맞춰가지고 베팅을 이거를 뚫네 안 뚫네 이거 가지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좀 일차원적인 생각이고, 단기적 매매를 할 때는 큰 흐름 안에서 이제 현물 투자를 할 때는 이런 게 볼 필요가 있지만, 단기적 매매를 할 때는 여기에다 몰빵을 하는 거는 뭐 큰 시나리오에 몰빵을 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고, 지난 매매 계획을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제 한 시간 봉으로 볼게요. 지난 매매 계획을 말씀을 드리면은 뭐 영상으로 다 있어서 제가 뭐 거짓말을 할 수는 없어요. 이미 다 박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음, 여기 고점 거의 막 여기 올라갔을 때 제가 분석 영상 올렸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은 여기 숏이고, 그리고 만약에 육십구, 육십칠 케이인가요? 육십칠 케이 근처에 오면은 좀 롱을 받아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난 매매 계획에서 보면 영상 잠깐 볼게요. 영상 혹시나 이제 못 믿으시는 분도 계셔서.
아, 삼 대 일 정도 되네요. 얼추
삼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나쁜 손익비는 아니다. 꽤 괜찮은 손익비다 이렇게 보여지고, 숏 포지션도 한번 보면은 여기서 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궁금하신 분은 영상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손절이 애매하기 때문에 좀 위험한 자리다. 여기 뚫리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되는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기계적 매매를 할 수 있는 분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익절은 이제 요 정도에서 익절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때 피오씨 값까지 찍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신 분이 계시면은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 어, 구독해 놓고 보시면은 이런 정보들도 계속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서 돈을 벌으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제 의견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이제 매매 철학과 매매 기준을 만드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외부 데이터 이어서 보면요. 김프는 계속 일 퍼센트대예요. 김프가 계속 낮고, 어, 김프가 낮다는 거는 여전히 세력은 매수하고 있고 개미는 팔고 있다. 이건 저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름숏보다는 내림롱이 유리하다. 이 관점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아직도 일 퍼센트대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오름숏보다는 이제 내림롱이 유리하다는 관점에는 변동이 없고요. 어, 단기적 관점에서 큰 시나리오는 똑같아요. 지난 시나리오랑 똑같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 매매를 들어갈 만한 자리 몇 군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 제가 보고 있는 몇 군데 자리는 이제 이거 한 시간 봉이에요. 한 시간 봉으로 조금 당겨서 볼게요. 보면은 상방은 지난번과 똑같이 칠십일 점 삼 케이가 괜찮은 좀 숏자리가 보입니다. 근데 소-, 숏자리가 괜찮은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근거가 겹치는데, 여기 뭐 가격적인 매물대, 그러니까 이전에도 만들었던 여기서 몇 번 고배를 마셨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가 뚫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올 확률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이제 저항이 반복되는 구간은 똑같이 저항을 맞을 확률이 있고, 플러스 이제 매물대를 보면은 요 구간에서 만드는 요 상승 이후에 요 내려온 매물대를 보면은 어, 제일 높진 않아요. 물론 이 밑에 구간이 당연히 매물대가 많지만 그래도 여기도 꽤 나름의 매물이 있습니다. 있기는. 그래서 매물대도 어느 정도 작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보면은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저점으로 찍어 볼게요. 이렇게 고-, 찍어 보면은, 어, 리버스로 하고 팔팔육을 찍어 볼게요. 리버스로 하고 팔팔육 찍어 보면은 여기 팔팔육 구간이랑 이렇게 겹쳐지는 게 보이시죠? 매물대가. 근데 요것도 한 가지 근거가 될 수 있어요. 고점 구간에서 팔팔육까지 올려주고 double top 비슷한 형식으로 만들어내고 내려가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요거를 참고를 하시고, 팔팔육 구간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또, 음, harmonic 패턴도 적용을 시킬 수 있는데, harmonic 패턴으로 보면은 이거는 butterfly 패턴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내리면은 이거는 칠공칠 가틀리 패턴이 됩니다. 팔팔육 시점에서 칠공칠 가틀리 패턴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이 가틀리 패턴의 이제 D포인트가 되는 거죠. D포인트는 이제 하락 반전이 나올 확률이 높고, 뭐 티피 값은 설정하기 나름이지만 보통은 이 전체로 봤을 때 삼팔이 구간 그리고 육일팔 구간 이렇게 두 군데 나눠서 어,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harmonic 패턴에서 정해준 티피대로가 아니라 이제 매물대를 봐야겠죠. 피보나치 구간은 이렇게 되는데 매물대는 요 좌측에서부터 찍어 볼게요. 여기 구간에서 매물을 어디 많이 만들었냐 보면은 요 구간이 매물이 많아요. 요것도 체크를 하나 해둘게요. 요 구간이 매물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가격이 내리면 여기서는 좀 반등이 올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추세 반전이 나오면은 그러면 여기까지는 좀 내릴 확률이 높고 이 근-, 근처에서, 근데 여기서도 한번 이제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삼팔이에서 한번 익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내려갔을 때 이 구간에서도 이렇게 한번 익절, 이렇게 두 번 익절, 이런 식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고요. 손익비가 좋은 게 제일 핵심이죠. 손익비는 고점이 명확히 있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에서 진입을 하더라도 여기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 여기선 바로 손절을 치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손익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손절은 요만큼, 익절은 요만큼, 좀 길게 보면 이만큼. 그러면 어, 뭐 평균 값으로 쳤을 때 한 삼 대 일, 사 대 일 정도의 손익비가 나죠. 이런 자리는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매매를 제가 이야기할 때 항상 확률 플러스 손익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자리는 괜찮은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도 숏 자리가 조금 괜찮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저항 구간 이 위에는 all-time high랑 겹쳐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당장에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빠른 기간 안에 말아 올린다면, 이거를 무시하고 올린다면 여기는 숏 잡을 이유가 없겠죠. 이 안에서의 divergence를 이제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 빠른 기간 안에 말아 올린다면 이 all-time high랑 또 여기 butterfly 패턴이 이제 겹쳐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엑스에이비씨디 butterfly가 겹쳐지는 구간이어서 이 구간도 괜찮은 자리가 될 거예요. all-time high랑 butterfly 겹쳐지고, 당연히 매물은 all-time high이기 때문에 여기 어느 정도 매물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또 내려갈 확률이 있다. 그럼 또 여기 맞춰서 티피 값을 설정을 해서 가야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그때 영상에서 또 세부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고, 아직까지는 좀 먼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선은 요 정도가 괜찮은 숏자리가 나올 수 있다. 단 이제 손절을 명확히 못 하실 거라면 이런 자리는 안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늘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장세에서는 오름숏보다는 내림롱이 유리합니다. 장기적으로 가져갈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숏보다는 롱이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롱을 잡을 만한 자리는 두 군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조금 올릴게요. 두 군데를 말씀드릴 건데 이 긴 구간은 육십이 점 구 케이, 여기는 이미 뭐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도 이제 butterfly 패턴이랑 육일팔 그리고 이제 상승 피오씨가 또 겹쳐지는 구간이거든요. 보시면은 어 여기 밑에 저점에서부터 하고 이렇게 볼게요. 저점에서부터 물량들이 거래가 어디서 많았냐 봤더니 요 구간에서 좀 삐쭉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요거임과 동시에 여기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피보나치를 찍어보면은 이제 육일팔 구간이랑 또 겹쳐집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여기 또 butterfly 패턴이 나와요. 여기서 X, A, B, C, D butterfly 패턴이 나오는 구간이어서 butterfly 패턴은 근데 좀 길게 이렇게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D 포인트를 찍을 때 길게 늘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언젠가는 여기서 이제 반등을 줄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렇게 세 가지 근거로 롱 포지션 잡아볼 만한 자리다. 근데 여기도 어, 칼손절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무-, 여기서 롱 잡고 쭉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약에 롱을 잡았거나 아니면 이 내려가는 파동에서의 divergence도 또 확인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diagonal이 나올 확률이 좀 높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butterfly 패턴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ending diagonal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참고하세요. 그래서 여기 내려가면서 만들어낸 거래량과 알에스아이의 divergence도 확인을 해야 된다. 그 말인 즉슨 뭐냐면 이렇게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면 여기서 내려가다가 이런 식으로 삼 단 다이버가 뜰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내려갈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divergence가 뜨면 요거는 좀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패턴 매매로, 패턴 매매는 확인 매매예요. 여기 예측하고 여기 떨어질 거를 예측하고 여기서 숏을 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롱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패턴 매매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좀 괜찮은 롱 구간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밑-, 조금 급하게 만약에 롱을 단기간 안에 혹시 왜냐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장기 상승, 장기 이제 상승 흐름 안에서 봤을 때 이게 이런 패턴으로 갈 확률도 있지만 여기서 하락이 끝났고 쭉 올라가는 시나리오도 있잖아요. 이런 시나리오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롱 자리는 음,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적어놨는데 음, 육십칠 점 팔 케이 여기가 조금 괜찮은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요 근처죠. 이유는 그대로 한 시간 봉입니다. 여기 매물대 좀 찍어 볼게요. 음, 내리면서 하락하면서의 매물대, 그리고 아니 여기 상승하면서의 매물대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상승하면서 매물을 만들어낸 자리가 여기 딱 찍히거든요.
여기죠. 육십칠 점 팔 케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은 근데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손익비적으로 봤을 때 이제 손절이 애매합니다. 들어가더라도 손절이 좀 길죠. 익절에 비해서. 익절을 이제 어디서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요 구간까지 가져간다고 봤을 때도 한 삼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애매해요. 이런 구간은 손절이 좀 길기 때문에 차라리 좀 밑에 내려와서 잡으면 모를까. 이런 구간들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우리 아까 봤던 여기도 피오씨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맞고 튕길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추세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 저점을 이으면 여기랑 여기 저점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 구간을 손절 이제 값으로 보고 요 구간 어딘가에 만약에 단기간 안에 이렇게 내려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divergence가 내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떠주면은 고마운 거예요. 떠주면 고마워서 그때 들어갈 겁니다. 안 떴는데 억지로 내가 우겨가지고 여기는 반등이 올 거야 하고 들어가는 거는 안 돼요. 하락 파동의 divergence를 보고 요 같은 경우는 좀 짧은 봉으로 보는 게 좋겠죠. 한 십오 분이나 삼십, 삼십 분 정도의 divergence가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면 잘 보세요. divergence가 여기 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면 근데 여기서는 알에스아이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divergence가 나와준다면 여기는 괜찮은 롱자리가 될 수 있어요. 단기 상승 여기까지 다 상승을 보고 혹은 뭐 짧게는 여기까지 보고 그러면 손익비도 크게 나쁘지 않은 자리다. 여기 이탈했을 때 롱 들어갔다가 이탈했을 때 여기서 칼 손절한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손절을 기계적으로 잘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좀 난이도가 있는 매매입니다. 이런 거는. 이런 자리는 들어갈 만한 자리다. 근데 마지막 자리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일 번 시나리오대로 가서 상승이 시간봉으로 볼게요. 일 번 시나리오대로 가서 요거 하락 파동이 여기서 끝났고 상승이 여기부터 이제 시작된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마지막 롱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후에 만약에 뭐 다시 여기 오파동 완성하고 좀 내려준다면 이 자리 뭐 줄 수도 있겠지만 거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막차가 될 수도 있다. 그런 관점에서 만약에 요 일 번 시나리오, 그러니까 앞으로 임펄스가 시작돼서 앞으로 오파동 상승이 시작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여기가 괜찮은 롱자리가 될 수 있다. 손익비적으로도 뭐 요 정도로 보고 들어갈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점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에서 가져가셔야 되는 거는, 아, 코인스터디가 이렇게 매매한데, 아, 얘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서 얼마 벌었대, 이게 맞았다 틀렸다, 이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도 안 중요해요.
여기서 오를 확률이 몇입니다, 내릴 확률이 몇입니다. 이것도 하나도 안 중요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사고하는 과정을 조금 흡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논리를 어떤 논리로 매매를 하는지 이거를 좀 흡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래서 뭐 맞췄다, 오른다, 해제, 제가 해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얼마 뭐 벌었습니다 이런 뭐 수익 인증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거 그대로 따라해봐도 수익이 안 나요. 그대로 따라해봐도 수익이 안 납니다. 이유는 이제 맞추는 것, 그러니까 맞추는 거는 사실 확률이죠. 여기 올라간다 내려간다 맞추는 건 확률인데 매매는 확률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홀짝이죠. 매매는 손익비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매매와 매매 수익과 이 맞-, 오른다 내린다 맞추는 확률과는 약간 별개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가지를 항상 염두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일, 뭐 유튜브 이런 데 떠돌아다니는 이제 관점 장난에 놀아나지 않으시면 돼요. 관점 장난에. 그런 유튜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받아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얘는 이런 관점을 그냥 가졌구나. 이게 끝이에요. 사실. 매매는 내가 하는 거니까. 세계적인 트레이더들을 보면은 투자자 말고 트레이더예요. 투자자는 워렌 버핏 같은 분이고, 트레이더들, 잘, 어, 도, 매매로 돈을 많이 번 트레이더들을 보면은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자산 배분과 자산 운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자산 운용이라 하면 그게 뭐냐면 손절가를 정확히 잘 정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손절가. 내가 손절을 얼마에 할 거냐. 이거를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이 이유는 이게 수익이랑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제가 늘 강조하는 손익비 있죠. 손익비. 이거를 강조하는 이유가 이게 수익이랑 직결되거든요. 손절가. 왜냐면 손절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매매를 하다 보면은 손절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손, 잘, 매매를 잘하는 사람은 손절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 매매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수익이랑 직결이 되고, <clears throat> 이런 세계적으로 유명한 트레이더들은 손익비 자리를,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선호하고 손절을 잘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 그래서 명심을 하시고요. 제가 항상 손절을, 뭐 수익, 손익비를 따지는 이유가 손절은 어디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항상 매매 계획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깜짝 숙제, 수수료가 중요하죠. 매매 수수료. 여러분들은 수수료 중요성 모르시는 분도 많으신데 손절이건 익절이건 매매를 많이 하면 할수록 자연스럽게 수수료가 빨립니다. 거래소로. 그러면 그거는 시드가 자연스럽게 녹아요. 카지노 생각하시면 돼요. 카지노. 카지노는 뭐 카지노에서 상대가 그 플레이어가 있고 카지노가 있는데 카지노가 이길 확률이 뭐 오십일에서 오십이 퍼센트 이거밖에 안 되죠. 근데 이게 계속 무한번 반복하다 보면 플레이어들은 다 돈을 잃잖아요. 같은 원리예요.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수수료, 수수료 때문에 오십 대 오십으로 확률로 게임을 해도 결국에는 시드가 녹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쓰죠? 레버리지라는 걸 쓰죠. 레버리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녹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다른 데서 뭐 수수료 영구 할인 얼마 해줍니다, 뭐 상금 얼마 몇 등부터 몇 등까지 줍니다, 이런 거에만 현혹 안 당하시면 돼요. 저희 더보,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제가 늘 달아두거든요. MEXC 거래소 수수료 영 퍼센트입니다. 영 퍼센트. 다른 데에서는 지정가 영 점 영이, 영, 시장가 영 점 영오거든요. 얘네는 영, 시장가가 영 점 영일이에요. 지정가 영 퍼센트고. 그러니까 다른 데서 지정가 거래하는 것보다 엠이엑스씨에서 시장가 거래하는 게 반이 싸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매매를 하시는 게 맞아요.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하시면은 각종 혜택들도 다 자동으로 적용이 되고 신규 가입 이벤트 뭐 삼백 유에스디티부터 해서 여러 혜택들이 다 자동으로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발 이상한 데다 돈을 많이 안 날리셨으면, 수수료로 돈 많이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본인 실력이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돈을 못 버는 분도 많이 계셔가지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숙제는 마치고요. 어디까지나 유튜버 개인의 의견이에요. 제 의견이 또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는 하시고, 참고는 하시되 맹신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본인의 기준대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길 권장합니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퀄리티 높은 분석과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스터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